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많은 분들이 겪게 되는 퇴행성 관절염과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들을 대해 알아볼게요. 퇴행성 관절염은 점진적으로 연골이 소모되며 관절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이에요. 흔한 노화 현상으로 여기기 쉽지만 사실 방치하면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친답니다. 초기에는 별것 아닌 증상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걸음걸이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죠. 가끔 무릎이 시큰거린다거나 계단을 오를 때 찌릿하게 아픈 느낌을 경험했다면 이미 관절 건강에 신호가 온 것일 수도 있어요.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서도 무리한 운동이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 발병 가능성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누구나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노화가 진행되고 관절에 변화가 생긴다고 지나칠 것이 아니라 관절 건강은 지금부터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나이와 함께 발병 확률이 높아지는 건 사실이지만 무릎 건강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잦은 무릎 사용으로 관절이 손상된 운동선수, 장시간 서서 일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젊은 나이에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비만도 큰 문제예요. 체중이 늘어나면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높아지거든요. 그 외에도 여성의 경우 갱년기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연골 보호 기능이 줄어들어 관절염의 위험이 높아요. 퇴행성 관절염은 여러 가지 원인으로 발생해요. 연구에 따르면 체중이 10% 증가할 때마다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은 약 30에서 40% 증가한다고 해요. 이외에도 유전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어요. 가족 중 관절염 병력이 있다면 발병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주로 엉덩이나 무릎에 뻐근한 느낌이 들거나 특정 시간대에 통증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고 관리하려면 평소 생활 습관부터 바꿔야 해요. 운동을 지나치게 무리하거나 갑작스럽게 시작하는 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가벼운 운동부터 실천해보세요. 마무리로 스트레칭으로 관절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양반다리, 쪼그려 앉기 같은 잘못된 자세는 정말 치명적이니 피해주세요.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들을 챙겨 먹어보세요. 고구마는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항염 효과가 있고, 식이섬유는 소화와 체내 독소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제대로 조리해 부드럽게 먹으면 관절염 환자가 섭취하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꾸준한 고구마 섭취는 염증을 줄이고 관절 기능 개선에 도움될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먹는 게 가장 좋아요.
마늘은 유황 성분이 풍부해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C와 함께 염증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마늘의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이 특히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생으로 먹기도 하고 요리에 넣어 익혀 먹기도 편안한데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염으로 인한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흑염소는 풍부한 단백질뿐 아니라 칼슘, 철분, 마그네슘, 아연 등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관절과 근육 조직 재생에 필수적이며 칼슘과 마그네슘은 뼈 건강 유지에 기여해요. 이 밖에도 흑염소는 철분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 관절 주변 조직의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 L-카르니틴, CLA 등 생리 활성 물질이 피로 회복과 체력 증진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들 잊지 마세요.